안녕하세요. 장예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녁 시간 홈플러스 사거리에 모여주신 수영구 주민 여러분, 뜨겁게 지지해주시는 여러분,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무소속 출마라는 어려운 길을 선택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저는 반드시 민주당을 제압하고 승리해서 제 고향 국민의힘으로 돌아가겠습니다.
장예찬! 장예찬! 장예찬!
우리 수영구에는 수영을 잘 아는 사람이 필요합니다. 남천동 36-15번지에서 태어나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3대가 수영에서 살았고 지금도 많은 가족들이 수영구에 살고 있는 장예찬은 수영을 진짜 사랑합니다. 공천 준다니까 갑자기 다른 동네에서 2주 전에 이사오고 한 달 전에 이사온 사람들이 수영에 대해서 뭘 알겠습니까, 여러분? 여러분, 낙하산 공천, 재활용 공천 후보들은 선거 지면 수영에서 안 살고 자기들 동네로 사하로, 진구로, 서울로 이사가겠죠. 장예찬은 우리 할머니 모시고 평생 수영에 뼈를 묻고 살 것입니다. 여러분, 요새 우리 보수정당 하는 거 보면 답답하지요?
장예찬!
민주당과 이재명은 온갖 쌍욕과 막말을 퍼부어대고 사사건건 대통령 발목 잡는데 국민의힘에서 제대로 싸우는 사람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? 저를 국회로 보내주신다면 국민의힘으로 돌아가서 누구보다 잘 싸우는 진짜 보수 최전방 공격수 역할 제가 다시 하겠습니다.
장예찬! 장예찬! 장예찬!
여러분.